들깨가 이렇게 이제 꽃이 올라오고 있죠. 네, 꽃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자, 이 꽃 필 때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비 소식이 계속 있네요. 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꽃이. 방제를 잘 하셔야죠, 이제부터는. 예. 자, 쑥쑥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꽃대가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 이제는. 이렇게. 오늘 날씨 좋으면 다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올라오고요. 내일 근데 비 소식이 좀 있어서 기분이 나쁩니다. 자, 저 이렇게 배추 심어놨어요. 이렇게. 배추 심을 공간이 많지 않아요. 들깨를 심어서. 물론 저쪽 큰 밭 쪽에 가면 또 있는데, 이렇게 해서 심어놨습니다. 심어놓고 이제 오늘도 좀 칼슘제하고 규산황, 거기다 이제 살충제, 살균제 섞어서 이렇게 줬습니다. 주고 또 물은 이제 줄 때 그냥은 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잘못하면 무름병 올 수 있어요. 비 오기 때문에 그냥 물은 안 주면서 좀 해가 떠도 안 주려고 합니다. 안 주고 견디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자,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고요. 요건 모종이 좀 큰 걸 심었더니 확실히 잘 크네요. 저 작은 모종들이 역시 모아리를 좀 늦게 하는 것 같아요. 자, 들깨꽃이 이렇게 생겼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들깨꽃이. 자, 가까이? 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들깨꽃이 쫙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건 벌써 많이 올라왔네요. 그죠? 쑥 올라왔네요. 그죠? 이렇게 크게. 자, 들깨꽃이 길게 쫙 올라와 줬죠. 네. 영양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들깨가. 뭐 저가 그렇다고 뭐 요소를 막 이렇게 주고 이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농사질 때. 주로 이제 복합비료 많이 이용하죠. 요소는 이제 처음에 배추 1차, 2차 추비 줄 때 이제 배추에다 좀 주지 요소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옥수수 키울 땐 요소를 줍니다. 또 옥수수는 원체 질소질을 좋아하는 작물이니까 질소 좀 요소를 주고요. 이렇게 이제 제 어깨 높이까지 키가 컸고, 이 토마토는 제가 그냥 재밌게 키우는 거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 이거는. 제가 이렇게, 저는 원래 이렇게 토마토 키가 크게 키웁니다. 왜냐면은 초기에 이렇게 좀 빨리 따먹고 잘라버릴 수도 있는데, 오래 유지하면서 오랫동안 따먹는 토마토가 맛있습니다. 자, 그래도 똑같이 이렇게 많이 달리잖아요. 그죠? 주렁주렁 이렇게 많이 달리죠. 계속해서 달리죠. 이렇게.
이게 어디 9월에 토마토입니까? 그죠? 8월 말 9월 초. 이래 보시면은 거의 뭐 처음에 심은 토마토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이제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뭐 토마토가 작냐? 작지도 않아요. 잘 커요. 방울토마토가 굉장히 굵게 크거든요. 힘이 좋으니까. 이것도 뭐 요소 이렇게 주지 않습니다. 항상 복합비료입니다. 열매 채소들은. 들깨는 처음부터 복합비료예요. 요소 비료는 아예 접근조차 하질 않아요. 제가 요소 쓰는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김장배추 1, 2차 추비는 요소 씁니다. 1, 2차 추비 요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옥수수 추비 줄 때 요소 씁니다. 요소 쓰고 그렇게 이제 몸집을 키워 놓은 다음에 다시 이제 복합으로 하는 거죠. 벌레들 진짜 방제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벌레가 꽤 보이거든요. 그래도 이제 농약을 주면 벌레들이 못 먹으니까 농약을 꼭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농약 홍보대사는 아닌데 하나도 못 먹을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농약 주셔서 대신에 농약을 주시되 저독성을 주셔야 되겠죠. 저독성, 어독성 3급 뭐 이 정도로 주셔야지, 어독성 1급이라든가 고독성 농약이라든가 보통 독성 농약은 전 권하지 않습니다. 저독성 농약으로 해서. 왜냐면 우리도 먹고 또 소비자분들도 드실 때 안전하게 드실 수 있도록 저독성이나 어독성 3급으로 이렇게 이제 살포하고 있습니다. 매번 이렇게 들깨 보여드리는데 어제는 촬영을 못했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일이 너무 많아서 일주일 동안 이렇게 밀렸던 일 하면 굉장히 바쁘거든요. 그래서 촬영을 어제는 못했고요. 오늘 이제 조금 여유를 가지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토마토 이렇게 순 삽목한 게 벌써 커가지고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잘 달리죠? 꽃도 많이 핍니다. 생각보다 이게 잘 달려요. 늦게까지 뭐 이렇게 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해보십시오. 한번 얼마나 재밌는지. 늦게까지 토마토 이렇게 키우시면서 또 수확량도 봄에 이렇게 그 초기에 심으셔서 따시던 수확량 있잖아요. 그거보다 더 달려요. 전체적으로 저게 좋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크잖아요. 크고 순이 많이 번져 나갔으니까 아무래도 많이 달리죠. 품질이요? 아예 품질 좋죠. 왜냐면 전체적으로 대가 힘이 좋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결코. 이거 아스파라거스죠. 아스파라거스를 이렇게 해준 거예요. 한쪽으로 쏠려서 쓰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줄을 쳐준 거죠. 지주대를 세우고.
요건 이제 너무 커서 한쪽으로 쓰러질 것 같아서 이렇게 줄을 매줬고요. 두께를. 독활이죠. 독활이 이제 키가 이렇게 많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주대를 키 큰 거를 세워주고, 물론 작은 것도 세워줬지만은 지주대를 안 세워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쓰러지니까요. 쓰러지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뿌리채로 뽑혀버리면, 자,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 거고요. 독활꽃이 이렇게 이제 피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꽃이 보시면 굉장히 탐스럽게 피죠. 보시면 여기도 피지만 여기도 피는 거예요. 다 피는 거예요. 이렇게 밑에서도 계속 펴요. 이렇게. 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꽃이 하나에서 한두 개가 아니에요. 계속 이렇게 펴 올라오고 있고요. 먼저 피는 애들이 있어요. 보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요. 여기도 밑에서 계속 이렇게 펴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피고 있고, 여기도 이제 시작하네요. 그죠? 이렇게 다 피우고 있는 거예요. 밑에서 이렇게 계속 펴 올라오잖아요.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자, 제가 이거 재밌어서 보여드린 거예요. 독활. 예. 이렇게 펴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탐스럽게 이렇게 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밑에서부터 이렇게 펴 올라가잖아요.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펴 올라가고 있는 거죠. 예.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이게 제가 올 봄에 심은 거예요. 그죠? 다 영상에 있잖아요. 제가 올린 영상에. 봄에 심었는데 이렇게 찬란하게 잘 크고 있는 거예요. 이거 씨앗 받으면 굉장히 많을 것 같잖아요. 그죠? 몇천 개 되겠죠? 보시면. 자, 이렇게 몇천 개씩 씨를 받아서 내년에 한번 심어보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는 심어보는 거죠. 여기도 지금 다시 막 시작하잖아요. 꽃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고. 네, 이건 작아서 아직까지 피지 않고요. 이것도 지금 올라오려고, 꽃이 올라오려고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펴 올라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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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 정상에 딱 올라가서 이렇게 피고 있잖아요. 꽃이. 항상 밑에서부터 올라가더라고요. 얘는, 아니, 위에서부터 뭐 동시에 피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도 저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죠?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도 겨드랑이에서 올라오고, 이렇게. 예. 올라와서 여기도 올라오고, 이렇게. 예. 참 탐스럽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나 기분, 정말 기분 좋아요. 이렇게 잘 크니까. 자, 아스파라거스도 이렇게 이제 잘 크고 있는 거죠.
자, 단호박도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어요. 아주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익어가죠, 저렇게. 아, 저 토마토 있네요. <laughs> 잘 익어가 있죠. 익어가고 있죠. 그럼 새로 달리는 게 있을까요? 여기 새로 달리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 새로 달리는 거 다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도 또 새로 달려가지고 저 하나 있잖아요. 그죠? 저쪽에도 있고요. 뭐, 무궁무진하게 달리는 거죠, 단호박도. 여기다 이제 배추 또 심었죠. 호박그늘 밑에다가. 이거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심었습니다. 개척하는 거죠, 항상. 자, 이쪽에도 이제 들깨 꽃 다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꽃이 힘차게 힘차게 올라오잖아요. 이쁘게. 자, 이거 들깨. 저쪽 토마토. 물론 이제 대면적도 중요하지만 항상 그거 농사는 저것도 중요합니다. 대면적도 중요하지만은 집약적으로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해서 면적은 작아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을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면적 크게 하시면서 농사 잘 안 되게 하시는 것보다 면적을 너무 크지 않게 하면서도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조방적으로 할 것인가, 집약적으로 할 것인가. 저는 집약적인 방법을 많이 썼습니다. 예전에도 면적 크게 가져가지 않았어요. 왜냐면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 면적이 크면. 이제 작은 면적에서 큰 면적 하는 것만큼 수확을 뽑아내려고 애를 많이 썼었습니다. 단호박. 지금도 아직까지 이렇게 조그만 것들 달리고 있잖아요. 저게 10월 달에 수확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제 최대한 노력을 하는 거죠. 시험을 하는 거죠. 도전을 하는 거죠. 자, 토마토. 처음에 달린 토마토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요, 똑같잖아요. 키가 크다고 토마토 품질이 안 좋다? 절대 아니에요. 아주 틀린 얘기입니다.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물론 뭐 몇 마디에서 자르고 몇 마디에서 자르고 공식이 있다 그러는데 전 몰라요. 그런 거. 그런 거 모르고 제가 농사 질 때는 수익을 우선으로 했어요. 수익을 우선으로 해서 초기에 토마토 다들 많이 생산하실 때는 싸잖아요. 많이 나와도. 그런데 그거를 잘 유지해 가지고 막 기후가 좋지 않고 날씨가 좋지 않고 뭐 이래 가지고 토마토들이 잘 안 됐을 때 내 거는 망가뜨리지 않고 유지시켜 가지고 돈 버는 그런 방법을 많이 썼습니다. 저 같은 경우 최대한 관리를 철저하게 했어요. 상추 농사 질 때도 그렇고 관리에다가 온 정성을 다 쏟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결과를 많이 얻었었습니다. 농사 지면서. 그러니까 좀 조방적으로 하시는 방법도 좋겠지만은 집약적 관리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면적, 절대적인 면적은 어쩔 수 없지만은 그렇지 않고는 너무 큰 면적을 관리하시면서 이것도 하시고 저것도 하시고 막 이렇게 하시면서 제대로 관리 못 해가지고 하나도 수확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농사 한 20년 경험 있지만은, 경력 있지만은 그렇게 농사를 졌어요. 집약적으로. 뭐 면적이 큰 게 좋겠죠. 잘만 관리한다면은. 근데 어떻게 인건비 좀 저거고, 그리고 이제 관리하기 힘들고, 뭐 다 비싸잖아요. 뭐 비료값 비싸지, 농약값 비싸지, 인건비 비싸지. 농사 져가지고 뭐가 남겠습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크게 일을 벌리지 마시고 집약적으로 관리해서 같은 면적에서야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큰 면적보다 더 많이 나오게 만들면 되잖아요. 저는 이제 그렇게 농사를 졌었습니다. 물론 성공적일 때도 있었지만 실패할 때도 있었지만은 거의 성공적이었어요. 집약적 관리를 하니까. 그러니까 집약적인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면적만 크고 뭐 몇만 평, 뭐 몇만 평. 물론 그걸 잘 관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잘 관리를 하시지 못했을 때는 작은 면적에서 재배했던 것보다 더 나쁜 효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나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집약적으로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비용 적게 들이고 수익 많이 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잖아요. 농사로는. 그러시려면 집약적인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면적, 아니면 두뇌가 하실 수 있는 면적, 그 면적을 가지고 집약적으로 관리했을 때 알짜 수익을 남길 수가 있는 거죠. 이것저것 막 하시면서 이것도 관리 못하고 저것도 관리 못하고 이것도 풀 꽉 차고 저것도 풀 꽉 차고 제초제 주고 막 이러면서 했을 때 과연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냐? 아닐 수 있다는 얘기죠. 아닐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집약적인 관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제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틀리다가 하더라도 뭐 혼내지 마시고요. 아, 그래, 넌 그렇게 졌었구나. 나는 이렇게 질 거다. 이렇게 이제 무시하시면 됩니다. 제가 또 지금 농사로 밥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이제 월급쟁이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실력이 묻어지고 모든 그 정보 같은 게 무뎌졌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하시고요. 아, 돌상어는 예전에 저렇게 농사를 졌었구나. 이렇게 한번 검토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집약적인 방법. 저는 집약적인 농사를 졌었습니다. 조방적으로 안 했어요. 면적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지을 수 있는 면적만 집약적으로 관리해서 수익을 냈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 당시 한 20년 전인데 순수익만 한 2천씩은 남겼었어요. 20년 전에. 그래가지고 이제 4년 만에 아파트를 사고 이렇게 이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좋은 그 농사 방법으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너무 힘드시게 면적 크게 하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하시는 것보다 집약적으로 뭔가 이렇게 좀 아이디어 하셔가지고 힘드시지 않고도 좀 수익을 남기실 수 있도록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돌상어 좀 잔소리가 길었습니다. <laughs> 양해해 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